네, 만약에 제 채널이 이제 80명이 된다면 어떨까요? 이거는 무편집 연상, 아니, 연산이란다. 무편집 영상이기 때문에, 네, 조금 재미없을 수가 있어요. 여기, 그전 제 채널이 80명이 된다면, 긴 영상 하나를 찍을 거예요. 라이브 같은 영상 있잖아요. 그걸 찍을 건데, 어딨어? 저번에 한 거. 저번에 난다. 여기. 하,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아. 요거 이 영상처럼 제가 한번 올릴 건데요. 이렇게는 안 올릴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뭐, 네, 근데 점점 조회수가, 아, 근데 이거는 어떻게 요 사이에 바로 껴있냐? 그래서 아마, 네, 79명이죠. 요 79명에서 80명이 된다면, 80명이 된다면, 그래서 아마 요거를 할 겁니다. 그렇게 알아두세요.